자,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하자. 저의 오늘 묵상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새 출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론 우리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때론 주위 사람들의 추악함 때문에, 때론 우리를 둘러싼 상황과 환경의 험악함 때문에 큰 실수를 저지르기도 하고 처참하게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절망에 빠지지 않고 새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 새 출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넘어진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향해 손을 내미시며 자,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하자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가나안 땅 앞으로 인도하셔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40년 전 시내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광야의 끝 모압 평지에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게 하십니다. 40년 전 가나안 땅 바로 앞까지 와서 불신앙으로 하나님을 거역했던 백성들이었습니다. 광야 40년 동안 끊임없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거역했던 백성들이었습니다. 심지어 바로 어제까지도 바알보올 사건으로 진멸당할 뻔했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합니다. 오늘 말씀을 40년 전인 민수기 1장과 비교해보면 놀라운 것은 40년 전과 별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1장 46절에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라고 말씀하는데 오늘 51절에는 60만 1,730명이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한 1,820명 정도 줄어들었을 뿐입니다. 어제 바알보올 사건으로 2만 4천 명이 죽지 않았다면 오히려 2만 명 이상 늘어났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힘겨운 현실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창조의 명령에 충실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여전히 이루어가고 계셨던 것이라고 해야 맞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민수기 1장의 계수 사건과 몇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 먼저는 백성을 계수하는 장소가 1장에서는 시내산 및 광야였다면 오늘 3절에서는 요단강가 평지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40년의 길고 긴 광야의 시간이 끝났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더 이상 광야는 없습니다. 이제 곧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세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 안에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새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광야 같던 그들의 마음이 평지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그 변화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곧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는 앞으로 펼쳐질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이야기 속에서 확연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중 14절에 시므온 지파의 수가 현저하게 적은 이유에 대해서는 어제 새벽에 나누었고, 오늘 말씀 속에서 주목해야 할 말씀이 하나 더 있는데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몇 주 전에 묵상한 16장의 고라의 당의 반역 사건에 대해서 다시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의미가 있는 사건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11절에 보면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민수기 16장으로 돌아가 보면 땅이 입을 벌려서 고라와 함께 다단과 아비람의 처자와 유아들까지 삼켰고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고라를 지지한 250명의 지휘관들을 불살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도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무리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라의 아들들은 그 아버지가 만든 고라의 당에 들어가지 않았고 아버지가 하는 반역에 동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6장 24절에 보면 고라의 세 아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고라가 당을 지어 하나님을 대적할 때도 아버지의 편이 아닌 하나님의 편에 섰기에 죽지 않고 살아서 고라 사람의 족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누구의 자녀로 키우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세상 모든 부모들은 자녀들을 끝까지 자기 자녀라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유교 문화의 영향으로 그런 생각이 더욱 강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부모가 원하는 자녀로 만들려 합니다. 자식이 잘 되는 것이 부모의 삶의 유일한 목적이며 소망입니다. 자녀들 역시도 부모가 원하는 대로 살아보려고 발버둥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 인생이 아니라 부모 인생을 대신 살려 애쓰며 살아가거나 부모가 시키는 대로 살다가 정작 성인이 되어서는 자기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며 살지 알지 못해서 때늦은 방황을 하기도 합니다. 꿈도 없고 비전도 없이 세상의 즐거움에 중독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부모의 사명은 자녀를 내 자식이 아닌 하나님 자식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어릴 때는 부모의 권위 아래서 부모의 뜻을 따르지만 머리가 커갈수록 부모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이게 되고, 그래서 장성한 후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믿지 않으시는 분이신데 제가 부모님 반대 무릅쓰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역자의 길을 가려 할 때 저를 향해 너는 내 자식 아니고 하나님 자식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좋은 뜻으로 하신 말씀은 아니셨지만 그러나 저는 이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부모의 뜻을 따라 부모가 원하는 삶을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의 자녀들을 여러분 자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자식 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뜻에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이 땅의 교육의 현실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 안에 깊이 탄식하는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는데 실패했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고, 이 세상의 교육의 현실을 보면 아, 이 세상의 교육의 정책들이 실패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뼈저리게 절감합니다. 목사인 저 역시도 저희 아들, 딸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참 답답하기도 하고 제대로 양육하지 못했다는 자괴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늦지 않았습니다. 다시 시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새 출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 우리 이제 다시 시작하자 라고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시 시작하십시다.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 자녀 만드는 일을 포기하지 말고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광야 40년 동안 새로운 세대를 일으키신 하나님, 고라의 아들들도 죽지 않고 살게 하셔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세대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이 땅의 교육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세대로 세우는 일에 실패하고 있는 교회 학교를 위해서도 기도하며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 올바른 자녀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내 자식 만들려고 애쓰지 않고 세상에서 성공하는 자식 만들려는 유혹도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하나님 자식 되게 만드는 올바른 교육을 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세대 되도록 이 새벽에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이 새벽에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